테란이야, 테란.
테란, 오케이. 내가 저저 아니다. 됐어. 됐어.
데저트 스트라이크 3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각오해라. 전판의 복수.
어, 살벌한데요?
후!
해저전만 몇 번 하는 거지?
곧 게임이 시작됩니다.
라인전 빌드업.
위험 지역에 진입하였습니다.
피드백 완료. 아니, 나 왜 같은 팀인데 때리는 거야?
테란 테프 2tier 라인전이 쉽지 않네.
<laughs>
어머, 나 뽑는 거 입고 있었네.
나이스. 400원 먹고 가겠습니다.
변이 완료.
<laughs> 와! 잠시만! 이거 변수인데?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오히려 좋아.
2tier 라인전은 어떻게 해야 되지?
차도, 아니, 사도 차기 쓰면 안 돼?
아니야, 테란.
테란? 2tier 그거, 아, 붉은 시체를 뭐, 아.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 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공표야, 시체면 이제 못 쓰는 유닛이야. 그거 뽑으면 안 돼.
잼에 가요?
그럼.
지뢰가 진짜 너무 쓰레기여가지고.
옛날 테란인 줄 알아?
어, 벌써 렉 걸리는데?
고수로 변이.
한번 갔어. 테란도.
그래서 보고 생각 게임인 거 아니에요? 저한테 노트북
아군 사일로가
그니까, 데저트 너무 고생한 게임이야.
일단 이걸 힘든데.
공격받고 있습니다.
힘들긴 해.
가서 뭐 가려나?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
수군 얼마야, 근데? 425원 똑같아?
뮤탈?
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
뭐야, 상대 저건데 왜, 이거 왜 갔어? 아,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350원 있지, 참. 고수인데?
근데 여왕 체력 적어져가지고 잡아지나, 이제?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1티 여왕은 못 잡을걸?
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이 T 라인전 어떻게 해야 되지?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부족해.
뭐야, 여왕 잘 줄였네?
광물이 모자라.
어, 뭐야, 저것만 들려졌네.
오, 추적자 합류하면 안 되는데.
근데 불곰이, 불곰이.
변이 완료. 진화 완료.
아군 사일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 베스핀 가스가 없어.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
땡여왕, 땡여왕?
일단 부수긴 한 것 같은데.
블루팀 사일로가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
광물이 모자라.
근데 지금 여왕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, 저 상태로 수건 찍히면 막을 수가 있나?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와, 이제 여왕이 뮤탈에 쓸리네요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
말도 안 되는데.
일꾼 좀 더 붙여야
오, 이거 근데 사일로 줘야겠는데?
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<laughs>
고수로 변이!
아, 맞다. 지금 감충 저거 업그레이드 하고 있느라고 특수 안 쓰실 것 같은데.
뭐야, 망령있네? 쏘리.
오, 이러면 밀겠는데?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나이스.
변이 완료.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야, 얼마 만에 보는 코브라 불곰이야? 나 뉴비 때인데, 완전? 아, 안 돼! 하나 쐈다.
나이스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 베스핀 가스가 없어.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.
아, 아깝네.
변이 완료. 광물이 모자라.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이 길을 가긴 갔구나. 역시 400원이 크긴 크다. 금방 따라오네.
와, 근데 여왕 체력 낮아지니까 진짜
어?
광물이 더 있어야 돼.
그냥 뮤탈도 못 막네.
어?
변이 완료. 아주 창조적이야. 변이 완료.
야, 세다, 세.
나이스.
잠깐 빌려 씁시다잉. 아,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오? 호모 하나 죽였고.
와,
이야.
고수로 변이. 변이 완료. 고수로 변이.
아, 3팀만 가면 되는데? 3티를 가야 저거 막아줄 수 있는데.
내가 깔끔하게 밀긴 하겠다.
안 돼.
변이 완료. 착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. 말 알지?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그래도 밀긴 할 것 같은데. 이거 밀리면?
어?
아, 이러면.
레드팀 사일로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.
고수로 변 진화 완료. <laughs> 너무 구식이잖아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와, 이 사일로 미니까 지현이가 1,000원 생기네. 이제 수군 나온다 보다. 아직이네.
아, 수비가 뺏기면 안 되는데. 아, 저 탱크 바보짓 하는 거 아직도 봐야 돼?
그럼. 죄송합니다. 대흑.
와, 이게 one kill이나? 미쳤다. 너무 낮은 거 아니야, 방어력? 저그가 이걸 one kill 된다고?
아, 이거 티어 빨리 가야겠는데.
오, 이건 너무 위험한데?
우리도 깨진다. 공격력도 많이 낮아졌네, 사일로프가. 너무 낮아졌다.
<clears throat> 아, 이거 근데 터질려나? 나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.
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여왕이 준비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이거 밀린다고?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새 여왕이 완성됐어.
안 돼.
실력을 보여줘.
패치했나 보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부족해.
뚫린다. 뚫린다.
앙스퍼님 수군 안 가나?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빨리 가셔야 될 것 같은데, 수군을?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아, 근데 이거 가스가 없어서 힘드네.
레드팀 수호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,
레드팀 수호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모자라. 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와, 이거 이러면 큰일인데.
그러게.
그러게요.
변이 완료. 진화 완료. 변이 완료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 저그가 진화를 마쳤어. 아싸!
이거 폭을 써야 되나?
오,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와, 이거
광물이 더 필요해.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폭 써야겠는데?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모자라.
아, 폭 쓸게요.
네.
광물이 부족해. 광물이 더 있어. 여왕이 준비됐어. 광물이 부족해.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?
아, 근데 지뢰까지 뽑았는데 이거 되나? 아, 이거 드레이크를 앞에 박았어야 되는데. 제발 드레이크만 맡겨라. 아이고.
어, 밀리나? 어, 안 밀리지? 와, 좀 위험하네. 거기 가셨구나.
잠시 후 당신의 턴입니다.
와.
얘가 아예 안 되네.
여왕이 준비됐어. 새로운 도전자 등장. 새 여왕이 생겼. 광물이 더 있어야 돼. 광물이 부족해.
오, 근데 이게 뮤탈로, 와, 뭐 이리 빡세냐?
여왕이 새로운 도전자 등장.
이거 반각이 있어서 그럴걸, 아마?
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.
아, 맞다. 뮤탈 공격력 업글됐지. 높아졌잖아.
원래 12였나?
아니, 튕기는 데미지가 올라갔잖아.
음, 이건 어쩔 수 없다.
아, 끝났네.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. 아, 고생했다, 얘들아.